맛있어요, 무엇이든지. 몰라요, 몇 년 된지. 오래됐어요. 김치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이 집이. <laughs> 그래서 저 집 지내놓고 이리 와요.
손님들이 다 그냥 또 되게 또 맛있다고 호응을 해주신 게 그냥 감사하고 항상 그냥 변하지 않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냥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재래시장. 재료는 이제 고추는 우리 애기 아빠가 진한 고추 사오시고 소금은 신안 소금이 50kg짜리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항상 간숨을 빼가지고 쓰고 있어요. 고추를 갈아서 쓰거든요, 저희는요. 맛이 틀리니까 소금도요. 잘못 사면 김치가 쓴맛이 나요. 진한 소금 맛 하면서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정확하게는 잘 그때그때 메뉴가 틀리니까요. 그래도 한 7, 80가지 된 것 같아요. 매일 이제 또 그때그때 때 따라서 나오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물건은 별로 없고 이렇게 계속 바꿔줘요, 음식이. 김치, 요즘은 동치미, 전도 많이 나가고 아주 보편적으로 많이 나가요. 저희는 제일로 김치는 고추잖아요. 고추만큼은 믿고 100% 국내산. 그거는 고집하고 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맛자랑집이라 아주 맛있어요. 김치 쪽이 맛있고 젓갈도 맛있었어요. 계속 오지. 떨어지면 오고. 오늘 또 더 사오라고 해서 지금 두 번째로.